추수감사주일, 하나님께 감사해요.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거두게 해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곡식과 포도 열매를 거둔 후 7일 동안 함께 모여 초막절을 지켰어요. 하하호호, 나눠주셔서 감사해요.
나눠주셔서 감사해요.
가족과 이웃, 고아와 과부까지 모두 함께 모여 음식을 나누어 먹으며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우리도 한 해 동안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즐거움을 나누어요. 추수감사주일 오감놀이 활동. 감사하는 컵 인형 만들기예요. 움직이는 감사 인형을 만들어 감사를 표현해요.
추수감사주일, 하나님께 감사해요. 우와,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이 거두게 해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곡식과 포도 열매를 거둔 후 7일 동안 함께 모여 초막절을 지켰어요. 가족과 이웃, 고아와 과부까지 모두 모여 음식을 나누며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우리도 한 해 동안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즐거움을 나누어요. 우와, 우리 친구들 여기 하하호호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것에 감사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주신 것 뭐가 있지요? 맞아요. 맛있는 포도 열매, 맛있는 과일들을 하나님께 주셨어요. 우리 스티커 붙이면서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것으로 맛있는 음식도 만들어 나누어 먹는데요. 우리 맛있는 음식도 붙여볼까요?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이 주셨어요. 하나님 감사해요. 우와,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것을 나누어 먹으며 감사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총총총 누가 찾아왔어요. 우리 친구들 찾았나요? 바로바로 다람쥐 친구예요. 우리 다람쥐 친구도 붙여볼까요? 우와, 다람쥐 친구들도 하나님 감사해요 하는 것 같네요. 추수감사주일 자람이 가정활동이에요. 이번 가정활동은요, 감사의 열매를 색칠해보는 거예요. 누구야? 추수감사주일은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것에 감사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돌아보며 함께 기쁨을 나누는 날이야. 여기 이 나무는 감사 열매가 열리는 나무란다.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것에 감사하면서 감사 열매를 색칠해보자. 아이들과 이렇게 성경 이야기처럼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감사 열매에 색칠하는 거예요. 우리 예쁜 친구들의 모습도 색칠해 보고요. 우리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장난감들을 한번 돌아보면서 그 모든 것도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것, 그리고 하나님 감사해요 하고 말해보는 것도 중요할 것 같아요. 색칠하는 거 너무너무 좋아요. 그런데 꼭 꼭 색칠만 하시면 안 돼요. 하나님께 감사해요. 기억해 주세요. 하나님께서 주신 맛있는 것들도 떠올려 보며 아, 이것도 하나님이 주셨구나 라고 감사하는 그런 우리 친구들과 놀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가정활동 놀이 마치셨으면요. 아이들과 같이 말씀 같이 읽어볼게요. 신명기 16장 15절 하반절 말씀인데요. 같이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소출과 네 모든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이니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아멘. 아이들과 같이 말씀을 읽고요. 같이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추수감사 주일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친구들도 부모님도 교회도 맛있는 음식도 내가 가지고 노는 장난감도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들이 이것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삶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